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네코대모험 47화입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런 게 있어요. 오늘은 2021년 6월 10일 영상 찍은 날 기준으로 네코대모험이 2021년 6월 10일 3주년. 네, 근데 여기서 대박인 게 있어요. 3주년이라고 아주 좋은 걸 줬더라고요. 네. 네, 이게 무료 뽑기 있네요. 네, 무료 뽑읍시다. 이게 무료로 티켓을 하나, 이게 3주년, 이게 네코대모험 3주년이라서 티켓을 하나 줬는데 일단 이것부터 뽑읍시다. 네, 망했네요. 네, 이게 티켓이 뭐냐면, 네, 울슈레 울트라 슈퍼레어 확정 티켓 캐릭터를 줍니다. 네, 6월 10일 날, 2021 6월 11일 날, 딱 네코대모험 3주년 되는 날에 이거 울트라 슈퍼레어 확정 이걸 주기 때문에 뽑읍시다. 네. 뭐가 나올 거야, 네. 이건 봅시다. 네. 이건 봐야 돼요, 네. 네, 이거 봅시다. <clears throat> 대박이네요. 여러분 이거 전속성이네요. 이거 전속성이라면, 네? 이거 여기 그냥 표지에도 있으니까 이거 대박이죠? 네, 그냥 이거 운 터졌네요, 네. 네, 오늘 저걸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방출자가 한 명 있겠죠, 네. 잠깐만요. 이거 뭐 570이나 필요해요, 이게? 어우, 네, 이거 너무 많은데요? 네, 이렇게 됨으로써 이 녀석이 방출이 되었습니다. 네, 방출자가 의외로 결정 높죠, 네. 다음 깨보 세트는 이미 했고요, 네. 초 아이템 드로캐스 해봅시다, 네. 오늘은 딱 두 스테이지 할 건데 좀 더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오늘 좋은 상이 많아 보입니다. 네. 상자가 계속 나옵니다. 네. 상자 파티에 완전. 네, 죽도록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오, 네. 비샤몬이 가면 이제 끝났죠. 네. 비샤몬 데미지 한 방으로 그냥 갑니다. 비샤몬도 이제 세요, 네. 비샤몬 검도 빨리 얻겠습니다.
오늘 상자가 많고 이제 보스전입니다. 보스전인데 보스 이거 메탈랑이 나오는 이거 국룰입니다. 네. 네, 보통 이렇게 초아이템 드롭 퀘스트에서 보통 메탈랑이 나오는데 안 나오네요. 네, 이렇게 좋죠, 네. 이렇게 줘야 돼. 메탈랑 안 나오면 더 좋은 거거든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이거. 무서우시죠? 여러분 제 말이 맞죠, 네? 여러분 이렇게 막 초아이템 드롭 퀘스트에서 무조건 그냥 거의 메탈랑이 보스로 나옵니다. 네. 거의 이거는 그냥 거의 법칙급인데 골드보다도 이제 아이템 땡겨요. 네. 아이템 자체가 너무 많아요. 네. <clears throat> 스페셜 이벤트입니다. 네. LCN 5개와 함께 뭐죠? 드럼 열매부터 이렇게 주네요. 오, 네, 아이템 많이 줍니다. 네. 강림에서 진도 주네. 많이 주네요. 네, 이제. 이렇게 마성을 얻었고요. 네, 보상 얻고 이제 그 다음에 선인으로 애길 4장을 가볼게요. 네, 선인으로 애길 4장. 아직 할 거 많아요, 네. 이벤트만 다 해도 아마도 50분까지 갈 수 있어, 거의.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 이벤트만 하잖아요. 그래도 50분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뭐, 못 갈 수도 있지만, 막, 한 영상이 너무 길면, 그래도 웬만하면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네, 메탈랑 나오죠. 네, 메탈랑은 그냥 이렇게 없으면 돼요. 네, 메탈랑은 이렇게 없앱니다. 오, 네, 계속해서 이거 캡하고 와야 돼요, 네. 네, 보스전입니다. <clears throat> 오, 네, 보스가 나왔네요, 네. 네, 보스전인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네, 계속 때리면 돼요, 네. <clears throat> 네, 깼죠, 네. 이거 깼어요, 네. 이미 깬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이미 깼다 생각하고 했기 때문에 이건 깼죠, 네. 다음 스테이지 하나 더 할 수 있겠네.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거 하나 더 할게요, 네. 다른 스테이지 하나 근데 또 할 게 또 있긴 있어요, 네. 아직 이벤트 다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네, 아무래도 이제 이벤트가 좀 많네. 네. 스피드 열매부터 얻어주고, 이거 스피드 열매가 나중에 <clears throat> 스피드 열매가 이게 막 30분 이상 엄청나게 오랫동안 막 이거 네코데몬 플레이할 때 이거 있으면 막 스토리 깰 때는 빨리 깰 수 있는 거 무조건 깬다 생각하면 무조건 그냥 좋은 거예요, 네. 목소리가 잘 안 나올라는데 <clears throat> 네, 이번에는 환상의 말람송 초상급입니다. 환상의 말람송 초상급. <clears throat> 네, 잠깐 목소리 좀 아낄게요, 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목소리 좀 아끼겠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지금 너무 높은 소리를 내면 지금 이제 막 목소리가 갈라지듯이 막 목소리가 그거 해야 되거든요. 막 목소리가 갈라지듯이 막 그래가지고 막 듣기가 좀 그렇고 막 그런 목소리가 지금 막 좀 날라가기 때문에 잠깐 말 좀 아낄게요. 네, 그러면은 약간 저음적이고 일단 그냥 중간음으로 냅둬요, 네. 네, 이제 부르고요. 왜냐면 또 울슈를 먼저 불어야지 일단 좀 더 좋은 걸 줄 수도 있어요, 네. 뭐 근거 없는 자신감 같긴 한데 이래도 부릅니다. 네, 곧 있으면 보스전이네요. 네, 캐파워가 오시네. 캐파워, 캐파워, 캐파워가 온다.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제 방송은 그냥 네코대모험을 이제 좀 주로 하긴 하죠. 네, 요즘에는 약간 좀 주로 하는 게 좀 돼가고 있어요. 네. 나 최근에 거의 지금 네코대모험을 찍는 시점으로 한 2021년 6월 10일 기준으로 한 달 동안은 거의 네코대모험 영상을 한 지금까지 올린 것에서 한 3분의 1 정도는 다 네코대모험 3분의 1 정도가 되지 않나. 아마도 한 달, 지금 2021년 6월 10일 기준으로 한 달 전까지 올린 게 네코대모험 영상 기준이다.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여기 센 애가 있나요? 왜 이 음악 나오죠? 네, 근데 2분 넘었네요. 네, 좀 센 애가 있나 봅니다. 네, 깼네요, 네. 근데 제가 이거 다 하는 거는 한 번도 이거 은색이나 금색이 한 번도 안 났어요, 네. 이거는 진짜 운적으로도 문제가 엄청나죠, 네. 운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거는 안 뜨네요, 네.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오늘 영상이라는 이게 또 할 수도 있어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부탁하지 받아줍시다, 네. 이제 코인이 벌써 1억 7천을 향해 가고 있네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